몇 마리 잡았다는 기록을 얘기하는 <laughs> 그런 호텔입니다.
안녕하세요. 또또여행입니다. 오늘은 남프랑스 패키지 여행 4일차고요. 알을 찍고 그 다음으로 온 곳은 엑상 프로방스인데 이제 엑상이 물이래요, 물. 그래서 이 엑상 프로방스가 물의 도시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거리에 분수들이 진짜 많거든요. 골목마다 이런 분수가 있는데 이런 분수가 몇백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엑상 프로방스인가 봐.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또 성소베르 성당이라는 성당. 그러면서 이 직선과 V자로 돼 있다 했죠.
굴 껍데기, 벌꿀, 벌집.
치즈. 이건 치즈. 이런 거는 견과류인가 봐요. 견과류. 그리고 올리브에 달아밖에? 올리브 종류도 진짜 많아요. 로컬 시장에서 야채 빠질 수 없지. 유럽 야채들은 이렇게 다 미니미하고 너무 귀엽다.
이거는 그냥 먹어도 돼? 아니면 씻어야 돼?
한번 씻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으면 안 되겠구나.
네.
귀찮다.
<laughs> 체리를 한 바구니 샀는데 저거 다 먹을 수 있겠지?
귀찮다.
<laughs>
금방 먹는다. Thank you.
Bonjour.
사서 이자. 사서 먹어.
맛있다. 맛있다. 그리고 여기는 미라보 거리인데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장이 열리고 있어요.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주말이 아닌데 사람도 되게 많고 뭐 유럽은 평일에도 이렇게 활성화되나 봐. 역시 <laughs> 그냥 지나칠 리가 없지.
너무 좋아.
이쁘지 않나요? 이거 고모 거다.
그래. 괜찮나?
어디 봐봐.
빛이 또 이거는 조금
아니. 나는 얘보다 이게 더 낫다.
나도.
안 비쳐.
뭐 3만 원.
안 비쳐.
3만 원이면 괜찮다.
뭐야.
자, 4조 요 네 분 테이블에 앉으시고 2조는
지금 엑상 프로방스 둘러보고 점심 먹으러 왔고요. 오늘 점심 메뉴는 대구래요. 대구. 대구 스테이크겠지?
대구 찜이래.
찜? 대구탕이었으면 더 좋았을걸. 그지?
대구탕이었으면 시원했지.
그렇지.
오늘 점심은 대구 스테이크.
고추장 진짜 그립다. 이거 딱 있으면 고기 찍어 먹으면 끝내주는데.
멸치 볶음 가올걸. 멸치 볶음. 그래, 빵이 맛있네. 빵 맛있고. 고기는 맛있다. 그래서.
마지막 그 왕관.
지금 엑상프로방스에서 차 타고 2시간 반 달려서 여기 해안 절벽 위에 중세마을 에즈로 왔고요. 여기 에즈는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된대요. 그래서 오르막길이 많아. 계단이 많아. 여기 니체, 여기요? 니체. 아, 니체. <laughs> 와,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 뭐야, 저기 사람이 꽉 차서 못 가고 있는 거야?
사람이 이렇게 많대요.
<laughs>
자, 20, 오케이, 들어가세요.
그룹이 좋구만.
27.
빨리빨리 들어가고. 와, 진짜 멋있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아, 너무 멋있죠? 여기가 남프랑스의 최고의 경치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지중해랑 절벽 위에 있는 마을이랑 한눈에 다 보여서 너무 멋있어. 남프랑스 낭만 미쳤어. 너무 멋있다.
자, 5시 40분까지 버스로 오시고.
역시 에즈에서도 쇼핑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아줌미 셋. 이쁜 거 있어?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라. 이게 면은 감겨. 좀 짧아야 돼.
여기는 큰 도시다.
이쪽에 산에 보시면 큰 집 있죠?
응.
엘튼 존 혹시 아세요? 가수 엘튼 존 집 여기에
가수 영국.
아.
있어요.
어디?
이 산에.
산에?
아, 엘튼 존.
여기 니스는 집값이 비싸요?
집값 지역에 따라서 해바다 볼 수 있는 거는 비싸죠.
아, 예, 예.
해바다 볼 수 없으면 좀 싸고요.
아, ocean view는 비싸고요. 오늘 저녁 메뉴는 무엇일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숨을 죽여갖고 넣어먹어.
서브웨이 마냥.
그래, 서브웨이. 살 그거 먹고 싶다. <laughs>
이거 mashed potato 약간 그 맛 나. 오뚜기 스프.
멋있다, 야.
지금 니스에서 마지막 호텔로 왔고요. 여기는 호텔 컨디션이 어떤가 보자. 또로또로또. 오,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 어? 아니다. 좀 많이 좁다. 여기는 진짜 캐리어 필 공간이 없는데? 그래도 침대는 푹신푹신하네.
오늘 일정 한번 보자.
모나코.
모나코? 오늘 일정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인 모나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모나코가 작지만 거의 국민들 80%가 백만장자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 뭐 포르쉐, 람보르기니 뭐 이런 명품카들이랑 바다에는 고급 요트들, 그리고 길거리에는 뭐 루이비통, 샤넬 뭐 이런 명품 샵들도 엄청 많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뭔가 좀 많이 기대가 돼.
저도 구독자예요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패키지 일행분들이 저 다 구독해 주신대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왕들은 이제 칭호가
오, 슈퍼카. 네, 저는 지금 모나코에 도착을 했고요. 이 모나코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라고 했잖아요. 근데 오면서 가이드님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모나코의 면적이 여의도의 3분의 1 크기라고 해요. 여의도가 큰가? 여의도가 큰가? <laughs> 아무튼 여의도의 3분의 1이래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모나코가 부유하게 잘 살지만 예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부유하지가 않았대요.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는데 이제 옛날 헐리우드 배우, 저는 모르지만 그레이스 켈리? 그레이스 켈리가 모나코 대공한테 시집을 오고, 그리고 카지노 유치도 하고 뭐 F1 그랑프리 그것도 유치를 하면서 점점 더 부유해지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부유한 모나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자, 하나, 아따, 야, 뭐. 다보다.
다보다.
야, 홍콩 여보다, 야.
아.
우와, 저 사람 봐라, 야.
와, 사람 진짜 많다. 여기도 이렇게 여행사로 많이 오나 봐. 이 성당이 이제 그레이스 켈리가 결혼을 했던 성당이래요. 근데 그레이스 켈리가 결혼을 할 때 400억짜리 다이아에 그리고 드레스가 7억짜리. 그래서 총 결혼식 때 입었던 착장만 해도 500억이 된다고 합니다. 감이 안 온다, 500억.
길은 여기 여기 중간 중간.
와, 너무 이쁘다, 길이. 이런 것도 약간 그랑프리? 진짜 그랑프리 그 느낌 나죠?
맞아, 맞아.
이제 모나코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길이 되게 꾸불꾸불 막 곡선도 되게 많거든요. 이 길이 진짜 실제로 F1 그랑프리 때 도로를 차단하고 그 경기장으로 쓰인다고 해요. 오, 진짜 슈퍼카 맞네. 여기는 모나코 국왕이 거주하는 대공궁이래요. 대공궁. 현재도 모나코 국왕이 여기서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나영아 찍어줘.
대공동.
이거 아예 뺐잖아.
봐봐. 아이씨, 아이씨, 덥게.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멋있구만. 우와. 태국, 저거 태국 국기 아니요?
이거 태국 국기야?
그죠, 그죠? 오, 맞다, 맞다, 맞다.
왕이다, 왕이다, 왕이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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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유리창에 봐서 태국 왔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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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랬어요?
오, 우리들만 봤어요. <laughs> 저희들만 봤어요.
태국 왕이 왔대? 야, 태국 국왕이 왜 왔어 여기?
뭐 외교하러 오지 않았을까요?
맞나 봐?
<laughs> 모르지, 나도.
확실히 맞나? <laughs>
아, 풍경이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이게 영상으로도 잘 안 나와요. 이건 실제로 봐야 돼. 어머, 어머, 모나코 건물 너무 이쁘다. 건물 컬러가 너무 이뻐. 연노랑 뭐 연초록, 연분홍 이렇게 이런 파스텔 톤 조합이 섞이니까 너무 이뻐요. 여기는 남프랑스처럼 거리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밌겠다. 또 쇼핑센터, 또 쇼핑센터. 이게 뭐예요?
선크림 찍어달래.
선크림.
옷이.
네, 선크림, 선크림.
응, 50이네.
응. 이제 모나코 전경 구경하고 점심 먹고 그 다음에 3시간 동안 자유시간 준대요.
우와, 이 비싼 식당에서 먹는 거야, 우리가.
오, 오늘 뭔가 있어 보이. 아, 아니, 식당 아니다. <laughs> 식당.
나는 그래도 빌었어. 우리 여행 무사히 해달라고.
지금 점심 먹으러 식당에 도착을 했는데 나 자리가 안 났나 봐. 그래서 <laughs> 패키지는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laughs> 어? 진짜? 대박. <laughs> 우와, 우와, 엄마, 저분이 나 한국에서 내 거 봤대, 유튜브.
맞아.
<laughs>
아까 봤는데 거기 보신 적이 있더라고.
대박.
진짜.
자, 4조 두 팀, 2조 한 팀 오시고.
이 패키지가 좋은 게 밥 시간에 딱딱딱딱 맞춰서 밥을 줘. 배고플 틈이 없어. 오늘 점심 메뉴는 tuna 샐러드.
역시 부자 동네라 음식을 푸짐하게 해주네.
모나코 물가 비싸다고 하니까 다 먹어. <laughs> 하나, 둘, 셋.
모나코.
아우, 너무 마음에 들어.
와우.
이야, 역시 모나코네.
줄까? 왜 이렇게 찍어서 잠깐만. 아니, 위에서.
어떤 거요? 유튜버요?
아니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정말요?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화보 같지 않아요? 헉, 그림 같아. 저런 고급 요트들을 이제 여기 모나코에 사는 백만장자들이 탄다는 그 요트 아니요? 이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바티칸 왕국이 약간 성으로 둘러싸여진 약간 성당 같은 느낌이었다면은 그 다음으로 작은 모나코는 완전 바티칸 왕국이랑 180도 분위기가 달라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세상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지만 그 작은 나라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바로 여기 모나코가 아닐까 싶어요. 너무 멋있다. 맞아, 에스프레소 먹어봐야지.
한번 먹어보자. 우리 온다고 레드 카페 다 가면 돼.
이제 모나코에서 이탈리아로 넘어왔고요. 이제 남프랑스 여행은 모두 다 끝나고 오늘부터는 아마 이탈리아 여행이 시작될 것 같아요.
16, 아, 쟤네들 16이라고 그랬지 않냐?
오, 엄마 여기 넓다.
오이, 괜찮은데?
오, 완전 넓직해. 그 좁은 공간에 있다 보니까 여기 완전 넓다. 그리고 view는 오, airport view야, airport view.
이건 저기 공항이 아니야? 아이고, 팍.
자, 어쨌든 요 드시고 출발합니다. 그 아름다운 모습도 이제 이탈리아의 바다 전경의 모습도 보시고 시티도 보시고 이렇게 넘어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패키지 여행 6일차. 저는 지금 이탈리아에 있고요. 칭케테레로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 기차역에 도착했는데 오면서 가이드님 설명 들어보니까 여기에 소매치기가 많대요. 그래서 여기 이탈리아에서는 소매치기를 최대한 조심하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따, 여기 사람 진짜 많네. 아니, 소매치기가 얼마나 많으면은 이렇게 소매치기 조심하라는 문구가 있어요. 과연 엄마가 소매치기 잘 대처하고 있는지 깜짝 카메라. <laughs> 아주 잘, 아주 잘, 아주 잘 대처했어요. <laughs> 예.
아유, 깜짝이야.
화장실도 전쟁이구만. 이제 기차역 화장실 같은 경우는 들어갈 때 1유로씩 받아요. 1유로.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laughs> 여자 화장실, 나 그냥 남자 화장실도 막 들어가래. 엄마 일로 가, 일로 가 그냥. <laughs> 오히려 남자 화장실이 더 빨리 수도 있어.
휴지 있겠지? 휴지 있겠지?
없으면 어떡해?
이거 가져가야지.
No, questo è per le mani.
아,
Carta c'è tutto.
뭐 물로 닦으래?
아니, 손 닦으면 닦으라고. 이거 닦으라고.
아. <laughs> 나 남자 화장실은 처음 들어가 본다. 칭케테레 마나롤라. 저는 지금 칭케테레 마나롤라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칭케테레라는 뜻이 5개의 마을이래요. 근데 그 5개의 마을 중에 두 번째 마을이 바로 요 마나롤라 마을이라고 합니다.
집 색깔들이 색색이 있잖아요.
네, 맞아.
여기 이제 여기가 이제 어촌이다 보니까 고기잡이를 하러 나갔다가 우리 집에 와이프 집사람이 뭐 하나 이렇게 보는데 구분이 안 되는 거야.
아하. 이제 마나롤라에는 이렇게 언덕 쪽을 쭉 올라가면은 무슨 성당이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마을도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그냥 가볍게 산책하듯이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면 끝날 것 같아.
그러면
힘이 좋으세요? 여기가 밤에가 4시간을 앉아 있어도
아,
진짜
아 정말?
집에
여기 올라가는 거 추천하세요?
여기 가는데 5분밖에 안 걸려. 성당 안에 들어가서 서늘한 바람 맺고 저기 애들 장가 시집장가 잘 가라고
아, 5분 이리 와서.
다
기도
네.
갔어.
다 갔어?
<laughs>
우리 하나 안 가가지고.
아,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네. 여긴가 보다, 성당. 성당에 뭐 볼 거 있어? 아, 사진 찍기 바빠, 사진 찍기 바빠. 아, 그냥 아담한 성당이구나. 이거 그거 아니야? 고해성사하는데? 아니네. 완전 한적해.
아주 좋네요.
뭐 하는 거야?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동영상 찍. <laughs> 동영상 아니네. 동영상 안 찍네. 사진 찍고 있네.
그래 사진 찍는 사진 찍죠.
마을이 너무 이뻐. 낭만적이야. 이렇게 베란다에 꽃들 하며 이렇게 펄럭이는 국기하며 남의 집 빨래도 감성 있어 보여. 지금 완전 유럽풍 제대로 취했어. 그냥 다 이뻐 보여, 다. 아니 또 어디 갔어? 또 3명 행방불명 됐어. 행방불명. 저기서 수영한다. 완전 시원하겠다. 여기 지금 물도 완전 맑아요. 저 투명한 것 봐.
이게 진짜 패키지 여행 단점인 것 같아. 패키지는 시간이 딱딱 정해져 있으니까 아, 이런 건 진짜 아쉽다. 그죠?
导游吗？
어?
你是导游？
따요?
导游。
听不懂.漂亮 알아. I know 漂亮.
哦，漂亮能听懂。
<laughs> 皮肤，皮肤，谢谢，谢谢。
你说看多好不是？
You need Italy travel, Italy travel?
听不懂，没有听懂。
听不懂? 영어 English 听不懂? <laughs> 太近了。
住的太近了，中国朝韩国那不都挺近的，
你是我们的邻国。
应
邻居听都听不懂。
中国听不懂. 아이 몰라 몰라 몰라. 听不懂，听不懂，听不懂.
哎呀，不用不用不用，
싫어요.
给你拍个照。
他让我和你。
아? 아.
好，再个照镜。
<laughs> 谢谢。啊，谢谢，漂亮。
漂亮。
啊，别，真的漂亮。 <laughs> 진짜 중국 식당이다. Real 중국 local 식당 같아요. 아, 음식이 나와서 돌려 먹는 건가 봐. 그지?
고추장이 필요 없는 것 같아. 고추장이 필요할 줄 알았거든. 이렇게 딱 밥에 비벼 먹으면 딱 맞는데.
네, 저는 지금 칭케테레에 이어서 이탈리아 볼로냐라는 곳으로 왔고요. 이 볼로냐라는 곳이 저도 처음 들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텐데 세계 최초의 대학이 있는 대학의 도시이자 파스타 종류 볼로냐장가 그거를 최초로 만든 도시가 바로 이 볼로냐라고 합니다. 이게 포르티코 거리라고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된 그런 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계절 내내 비 올 때는 비도 막아주고 햇빛도 막아주고 뭐 눈도 막아주고 뭐 그런 거리래요. 우와, 로컬 시장 열린다.
길기는 길어.
뭐 세계 문화유산에 등록됐다잖아. 미쳤다. 진짜 잘 그린다. 그냥 저 사진 하나만 보고 이렇게 바닥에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어씨, 또 놓쳤어, 또 놓쳤어. 따라가야 돼. 여기가 볼로냐의 메인 광장, 마조레 광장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벽돌 외관이 독특한 산 페트리니오 성당이랑 디테일한 조각의 넵튠 분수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분수가 유럽에서 가장 야한 분수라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야한 분수라고 하니까 한번
앞이 야하나?
그래서 이거를 각도를 잘 잡아서 어떻게 찍으면
와, 이 건물 양식이 고딕 양식이라 하나? 그죠, 그죠. 고딕 양식이죠.
기둥이 있고 이렇게가 끝이 뾰족하잖아.
아, 뾰족, 예, 뾰족, 예, 예.
그치? 그걸 가지고 rib bolt라 그래. Rib bolt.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이렇게 기둥을 세계에서 다섯 번째 큰 성당.
여기가요?
아, 다섯 번째.
오, 여기가 세계에서 5번째로 큰 성당이래요.
그러니까 성당에서 아까 우리 가이드 그.
유럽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거 되게 많거든요. 이게 뭐지? 아, 옛날 사진처럼 이렇게 찍어주는 건가 봐요. 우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여. Wow. <laughs> Wow. 그렇죠.
Take my whole life. We are meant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나도 이렇게 사랑해야지. 아, 기울었구나. 이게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볼로냐 대학.
University.
아. 와! 아, 멋있다. 와!